안녕하세요. 예, 로보뷰 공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어, 로보뷰 에이 세븐에 관련한 기능에 대해서 오늘 낱낱이 파헤치고 파헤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어, 저희도 아직까지도 이게 워낙 기능이 많다 보니까 저희도 굉장히 헛갈릴 정도로 기능이 많아요. 어, 기능이 많고 뭐 가성비 최고라고 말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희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로보뷰 에이 세븐이 여기 있는데 제가 기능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버튼 딱 눌러 놓으면은 이 버튼을 현재 화면 숨김 확인 딱 누르면 화면이 숨겨져요. 자, 한 번 더 누르면은 이제 숨김이 풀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녹화 영상 보는 데예요. 여기를 딱 클릭을 하면 자, 이렇게 녹화 영상이 나와요. 그러면 자, 실시간 영상, 여긴 녹, 녹화 영상, 여긴 클라우드 재생. 클라우드는 유료예요. 어, 여기 에스디 카드에 있는 영상이 아니라 이제, 어, 이 클라우드, 클라우드 서버에, 아마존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을 해서 그걸 내가 끌어다 보는 거예요. 화재가 났든지 뭐 카메라를 도둑을 맞았든지 그럴 때 영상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달력이라고 있죠. 여기 달력은 내가 이제 원하는 날짜 딱 해서 지금은 오늘 이제 포맷을 하고 오늘 했기 때문에 이 날짜가 원래 진하게 바뀌어요. 전에 되면은 이렇게 진하게 바뀌고, 자, 여기 날짜를 검색하는 란이고요. 그 다음에 경보, 이건 뭐냐면요, 경보를 딱 누르면은 여기 모션 감지된 부분 언제 감지했는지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를 딱 클릭을 하면은 이 영상으로 바로 킬 수가 있어요. 굉장히 획기적이죠. 자, 여기서 내가 모션 감지된 부분을 딱 클릭을 하면 바로 뒤로 가죠, 이게. 그래서 바로 가져와요. 뒤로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뒤로 가기. 그 다음에 스크린샷, 이 영상 화면을 바로 사진을 찍는 거예요. 스크린샷 딱 누르니까 자, 이렇게 사진을 찍어요. 이 사진을 찍은 거는 앨범에 있어요. 앨범편은 이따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또 내리면 여기 녹화라고 있어요. 이 녹화는 뭐냐면은 이 영상의 화면, 지금 이, 지금 녹화되어 있는 화면을 또 녹화할 수가 있어. 이거는 핸드폰에 앨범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딱 누르면 여기 레코딩이 깜빡깜빡 돼요. 그럼 녹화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핸드폰에 저장을 또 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누르면은 딱 꺼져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운로드. 이거는 없는 기능이었죠, 그동안. 자, 다운로드 기능. 자, 이 화면을 여기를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내가 그냥 이, 이 부분만 다운로드 받고 싶어. 그러면 다운로드를 딱 누르면은 자, 다운로드 중에 페이지를 닫을 수 없으면 기본적으로 강제 폐쇄가 취소됩니다 나왔어요. 자, 다운로드 중이에요. 지금 핸드폰에. 그러니까 어떠한 사건 사고가 발생을 해서 그 부분을 내가 이걸 영상을 확보해야 된다 했을 때 이 기능이 있는 거예요. 기존에 우리 로보뷰 카메라에서 엄-, 처음 본 기능일 거예요. 저희가 많은 연구 끝에 이 기능을 여기다가 넣은 거예요. 자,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닫을 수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따 취소 누를게요. 자, 다운로드 실패. 취소 눌렀어요. 자, 그 다음에 뒤로 가게 눌러서 여기에 딱 누르면 아까 이 화면이었죠? 자, 여기서 삭제 버튼도 있어요. 삭제 딱 눌러서 선택한 날짜의 모든 비디오가 삭제되고 삭제 후 비디오를 복구할 수 없습니다. 그 날짜만 삭제할 수 있는 기능도 넣었어요, 저희가. 나중에는 에스디카드 포맷 기능도 있어요. 따로 전체를 포맷하는 거. 이건 일부분 삭제하는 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기능이 없는 기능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를 딱 누르시면은 이제 실시간 영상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이건 아까 마-, 설명드렸죠. 스크린샷. 그 다음에 누르면서 말하기. 이건 뭐냐면은 딱 누르면요. 테스팅. 안녕하세요. 거기 누구세요? 담배 피지 마세요. 자, 이렇게 말을 전달하는 거예요. 누르면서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녹화. 이거는 아까 설명을 드렸죠. 이 화면을 녹화하는 거. 그 다음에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 여기 모션 감지. 이거는 항상 켜주세요. 끄지 마시고. 이걸 켜야지만 이렇게 사람이 뭔가 움직였을 때 사람이 그때 감지를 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회전. 회전 버튼 딱 누르시고 여기 좌우 상하 딱 누르면 자, 지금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이렇게 지금 눕혀놔 갖고 카메라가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 영상을 한번 딱 누르면은 원래 화면으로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렌즈 스위치는 뭐냐면은 만약에 이거 실내에 설치했을 때 어, 내가 집에 들어왔어. 자, 프라이버시 모드예요. 렌즈 스위치를 딱 눌러놓으면은 자, 딱 눌렀어요. 그러면은 카메라가 이제 열리지도 않고 여기 카메라가 이제 그 렌즈가 뒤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래서 녹화도 중단되고 실시간 영상도 중, 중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라이버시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여기 카메라는 이미 꺼져 있어 미리 보기와 영상 녹화를 할 수 없습니다라고 나오죠. 자, 한 번 더 누르면은 이게 켜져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기능이 워낙 많으니까 이 안에 다 넣을 수가 없어. 넣을 수가 없어서 여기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옆으로 쑥 넘기면은 자, 이렇게 또 나와요. 기능들이. 기능 많죠? 자, 백색광은 뭐냐면은 야간에 깜깜했을 때 영상이 백색광을 켜면 카메라에서 이렇게 여기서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야간에 이제 칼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주변을 다. 한 번 더 누르면은 딱 꺼집니다. 네, 이런 기능이에요. 자, 다음은 사이렌 기능이에요. 사이렌 기능은 만약에 어? 누군가 사람이 나타났어? 복도에 어? 근데 여기에는 이 사람 쫓아내고 싶어 내가. 근데 무섭잖아요. 그 사이렌을 터트리면 돼요. 누르면 사이렌 활성화하시겠습니까? 사이렌 소리가 이웃을 바, 방해할 만큼 큽니다라고 나와요. 활성화 딱 시키면요, 이렇게 커요, 소리가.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도망갈 수가 있죠, 도둑들이. 자, 한 번 더 누르면은 꺼집니다. 그 다음에 사이렌 및 백색광 경고 딱 눌러. 누르면은 여기 밤에만 작동하는 거예요. 사이렌 및 백색광은 이걸 켜놓으시면은 누군가 나타나면은 창고 같은데 이걸 설치할 때 유용해요. 창고. 내가 중요한 물건이 있는데 이걸 켜놓으면은 백색광이 나오면서 사이렌도 터져. 그러면 깜짝 놀라 도망가겠죠. 예, 평상시 때 뭐 그래서 다세대 주택이라든지 빌라라든지 거기 복도에는 설치 이거 켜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사, 싸움 나요. 이웃이 난리 나겠죠. 자, 이제 뒤로 가기 눌러서 위로 쭉 올리면, 자, 풀 컬러 모드라고 있어요. 이걸 딱 눌러 놓으면은, 자, 여기 풀 컬러 모드의 스마트 야간 모드, 이거는 야간에 이걸 켜놓게 되면은 이제 사람이 딱 감지하면 자동으로 백색광이 딱 켜져요. 아까 조명이. 그러면 이웃한테는 일단 피해를 주겠죠. 그러니까 내 주거 공간에, 내, 내가 전원주택인데 내 주거 공간인데 여기 사람이 나타나면 자동으로 불 딱 들어와요. 그 다음에 중간에 그 칼라로 다 녹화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간에 풀 컬러 야간 모드는 풀, 야간에 자동으로 백색광이 켜져요. 야, 야간에 녹화를 하니까 야간에 자동으로 딱 그 이게 빛을 감지 못하고 어두워지면 켜져요. 하지만 이거는 추천 안 드릴게요. 왜냐면 이 카메라는 CCTV는 조명이 아니에요, 여러분. 조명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수명이 그만큼 낮아져요. 카메라 수명이. 어, 물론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기간 지나면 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풀 컬러 야간 모드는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사용하시지 마시고, 보통 적외선 야간 모드로 해놔요. 아니면 스마트 야간 모드, 둘 중에. 이 적외선 야간 모드는 불이 아예 안 들어와. 그러니까 만약에 복도 같은 데 딱 설치하면은 이제 적외선, 적외선은 사람 눈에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딱 사람이 나타나면 이 흑백을 찍, 흑백으로 촬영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뒤로 가기 누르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한테 여태까지 없었던 거, 자, one click 둘러보기가 있어요. 이거는 카메라를 딱 설치했을 때 이걸 딱 눌러버리면요, 얘가 자동으로 찡 움직여. 전체를 찡 하고 봐. 내가 딱 카메라 이쪽 공간을 보고 있는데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보세요. 한번 눌러볼게요, 제가. 자, 눌렀어요. 지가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렇게 자동으로 지가 전체를 이렇게 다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동으로 움직이죠. 예, 이렇게 움직입니다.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도 이렇게 전체를 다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앨범. 앨범을 딱 누르면 여기 아까 녹화된 영상과 이 사진이 있어요. 이거는 내가 아까 핸드폰에 저장된다고 그랬죠? 수동 녹화하고 수동 스크린샷이에요. 여기를 딱 클릭을 해서 여기를 눌러버리면 영상이 나와요. 근데 내가 이거를 어, 누구한테 보내고 싶어. 그러면 이 공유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은 여기 밑에 쫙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카톡하고 뭐 문자 메시지나 이런 거로 다 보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뒤로 가기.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와이파이 속도가 나와요. 여기 속도가 나오고 이거는 오백만 화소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를 딱 클릭을 하면은 자, 에스디, 에이치디, 오백만 자동 이렇게 돼 있어요. 보통 때 자동으로 해 놓으시면 좋아요. 왜냐면 네트워크 와이파이가 속도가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얘가 화질을 좀 떨어뜨리지만 안정적으로 자동으로 잡아요. 그런데 오백만 화소로 해놨는데 공유기와 카메라가 멀어. 그래서 와이파이 신호가 굉장히 약해. 그러면 오백만 화소가 제대로 안 보여요, 여러분. 막 되게 버벅대요. 그럴 때는 거리가 먼 데는 에스디로 봐야 되는 거야. 화질이 안 좋아도. 화질이 많이 떨어져요. 그 다음에 중간이 에이치디고 오백만 화소. 근데 자동으로 해놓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메뉴에 보면 여기에 톱니, 여기 육각형이 있어. 톱니바퀴처럼. 그럼 이거는 뭐냐면 설정 기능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제가 목이 너무 많이 잠겼는데 기능이 지금까지 제가 안내해드린 거는 여러분 한 삼십 퍼센트? 앞으로 칠십 퍼센트가 남았어. 그러니까 제가 기능이 엄청 많다고 그랬죠? 지금 걱정됩니다. 자, 여기를 설정을 딱 누르면은 자, 이렇게 설정 화면이 나와요. 자, 설정 화면이 나오는데 자, 경보 알람 알림을 제가 껐어요. 왜냐면 사람을 감지하면 얘가 계속 경보가 와요. 일로 계속 카톡 오듯이 계속 와. 경보 알람 알림을 키면은. 자, 그 다음에 알람 관리. 이 알람 관리는 딱 누르면은 자, 모션 감지 여기를, 여기를 딱 누르면요. 자, 모션 감지를 세부적으로 또 나눴어요. 자, 모션 감지를 켜주고 꺼주고, 자, 저, 중, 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사용자 정의 모드 또 들어가면 여기에 또 있어. 자, 여기 한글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 보시면 충분히 아실 거예요. 인체 감지 경보 켜놓으면은 사람이 움직일 때만 경보가 오고 차량이나 이런 건 안 와요. 사람만 감지를 해요. 근데 꺼놓으면은 다 와요. 자, 녹화 시간 한 번 감지될 때 뭐 일 분, 이 분, 삼 분. 자, 이건 이십사 시간 상시 녹화도 지원을 합니다. 알람 간격은 삼십 초, 일 분, 삼 분, 오 분. 그래서 삼십 초 있다가 알람 한 번 울렸다가 그 다음에 삼십 초 동안 안 와. 삼십 초 있다가 또 움직이면은 또 오는 거야. 삼십 초에 한 번씩 오는 거야. 자, 이걸 너무 자주 오면은 이거를 시간을 설정해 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한글로 돼 있으니까 여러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뒤로 가기.
자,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알람 영역 설정 딱 누르면요. 자, 이렇게 나와요. 영상이 나오죠? 그러면 이 부분만, 예를 들어서 나는 이 부분만 감지하고 싶어. 그럼 여기 플러스 누르시면 돼요. 플러스를 딱 누르면 여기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손가락으로 쭉 움직여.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서 쭉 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부분만 감지하고 싶어. 나는 여기는 감지하고 싶지 않아. 녹화하고 싶지 않아. 여기만 감지해서 녹화하고 싶어. 이렇게 설정을 세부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카메라의 장점은 뭐냐면은 아주 아주 미세하게 세부적으로 나눠, 나눠져 있다는 거. 네, 그래서 사람들이 기능을 다 만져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맞춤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장점이죠. 일단 뒤로 가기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모션 감지. 자, 모션 감지도 세부적으로 들어갔잖아요. 뒤로 가기 딱 누르면은, 자, 그 다음에 소리 감지가 있어요. 소리 감지를 딱 눌러주시면은, 자, 여기 알람. 자, 만약에 소리를 감지하면은 핸드폰으로 경보가 알람 메시지가 와요. 소리를. 그러니까 애가 운다든지 아니면 강아지가 왕왕왕왕 짖으면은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정상적인 사운드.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그 만약에 외부에 설치한다든지 집안에 설치한다든지 외부 잡음 같은 거 정확하게 사운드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치가 잡음을 감지한 후 주변 환경을 확인합니다. 이거는 딱 켜놓으면요, 만약에 소리를 카메라가 이렇게 딱 설치돼 있는데 이쪽에서 소리가 들려. 그러면 카메라가 자동으로 이리로 쭉 가요. 굉장하죠? 지 인공지능 에이아이 카메라. 자, 움직여요. 자, 그런 기능이에요. 자, 세부적으로 이것도 나눠줬어요. 자, 뒤로 가기. 여러분들 사고 싶죠? <laughs> 사서 빨리 이용해보고 싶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보안 순찰이라고 돼 있어요. 자, 아, 우리 집에 경비원 한 명이 있네. 자, 정기점검. 여기를 딱 누르면요. 자, 시간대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카메라가 이쪽 딱 보고 있는데 내가 시간대를 추가해주면 얘가 만약에 두 시든 세 시든 이렇게 장치 시간대 추가를 딱 누르면 이렇게 오전 오후 타이밍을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시간 되면 얘가 정기적으로 쫙 순찰을 해요. 쫙 자동으로 움직여. 전체를. 전체, 어, 이상 없나? 이상 뭐? 그러면 경비원이 얘가 이상 없습니다. 말은 안 합니다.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세부적으로 또 타이밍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이건 순찰 모드예요. 뒤로 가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이렌 및 백색광 경고. 여기를 딱 클릭을 했어요. 그럼 아까 이거 사이렌 및 백색 광고 밤에만 작동합니다. 어, 웬만하면 끄세요. 창고 같은 데만 이건 이용하시는 거예요. 뒤로 가기. 뒤로 가기. 자, 알람 관리. 제가 한참 얘기했는데 알람 관리 이제 끝났어. 아직 많이 남았어. 아직. 오늘 밤샐 수도 있어요. 자, 여기 이미지 설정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미지 설정 딱 누르시면은, 자, 화면 뒤집기. 화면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렇게 거꾸로 보이게 하는 거. 그런데 만약에 거꾸로 보면은 외곽에 설치했을 때 비 오면은 안 돼요. 올바로 설치해야지 방수 처리가 되는데 거꾸로 해서 물이 들어갔어? 그거는 에이에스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화면 뒤집기 기능은 거의 사용을 안 하는 거예요. 이거 실내에다 했을 때, 만약에 어쩔 수 없는 공간에 거꾸로 달았을 때 그때 이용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full color mode. Full color mode는 뭐냐면은 아까 전편에 이, 이거 설명드렸죠? 예, 그 란이에요. 아까 설명드렸어요. 들어가기. <clears throat> 자, 장치 공유. 이거는 내가 이 핸드폰에 처음 설치한 핸드폰이 관리자 폰이에요. 근데 이 명, 삼 명, 사 명, 오 명, 육 명, 칠 명, 팔 명 쫙 내가 내 가족이나 내 뭐 동료나 같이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예요. 장치 공유. 그러니까 이 카메라를 공유해 주는 거예요. 여기를 딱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와요. <clears throat> 그러면 추가를 눌러서 그 사람 계정을 눌러, 누르면은 공유할 수가 있어요, 서로. 그 다음에 뒤로 가기. 자, 설치 안내서 딱 누르면 여기에 쭉 나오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제 설명하는 거예요. 이렇게 넘기면은. 자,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 가운데 유리창이 있으면은 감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유리창으로 막히기 때문에. 왜냐면 야간 같은 경우에는 적외선도 유리창에 반사가 돼요. 빛 반사가. 그래서 유리창 안쪽에는 설치해 주지 말라는 거예요. 뒤로 가기. 그 다음에 햇빛을 바로 다이렉트로 렌즈에 이렇게 하면은 수명이 여러분 몇 개월 못 가요. 원래 모든 카메라는 햇빛에, 여러분들 안경도 이렇게 이렇게 햇빛에 대면요 못 써요. 나중에는 한두 달 지나면 못 써요. 자, 그렇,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설치 안내서고. 자, 그 다음에 위치 관리. 딱 이거는 위치, Y, 이 방 이름 이런 거 설정해 주는 거예요. 위치를. 내가 만약 카메라가 뭐, 뭐, 뭐 열 대 미만이면 상관없는데 막 백 대야. 그러면 위치를 다 설정해 주게 돼 있어요. <clears throat> 뭐 건설사에서 백구, 이백구, 삼백구 이렇게 나눠 갖고 다 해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작업 표시기. 이건 뭐냐면 카메라에 여기 불빛이 하나가 들어와요. 불빛이 빨간 불이 들어오고 또 파란 불이 들어오고 그래요. 그 불을 나는, 아, 이거 거슬려, 보고 싶지 않아. 그럼 작업 표시기를 꺼주면은 카메라는 작동하지만 그 겉에서 볼 때 불빛이 나가게 하는 기능이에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시간 설정. 시간 설정을 딱 누르면은, 자, 이거 아시죠? 자, 뭐 공한 시 아니면 십삼 시, 예, 그 기능이에요. 자, 다음은 모션 추적 되겠습니다. 모션 추적은 이거는 저희가 이제 보통 저희가 제품을 광고를 할 때 저희는 과대 광고를 안 합니다. 절대 있는 사실만 얘기하고 해요. 근데 저희가 상세 페이지에는 이런 걸 안 넣어놨어요. 일부러. 뭐 타사 브랜드는 다 넣어놨더라고요. 신기하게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이 카메라가 따라간다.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모션 감지가 됩니다. 카메라가 사람에 따라서 움직여요. 근데 왜 광고를 안 하냐?
정확도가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사람이 양쪽으로 움직이면은 얘가 어디를 찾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이 푸다닥 뛰어가거나 자동차가 쌩 하고 지나가면은 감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 모션 추적 기능은 자신이 없기 때문에 광고를 안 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 기능은 있어요. 켜놓으면 사람이 천천히 일로 이렇게 걸어가면은 쭉 따라서 이렇게 가요. 카메라가. 일로 또 가면은 일로 따라가요. 그런데 토토톡 가면 얘가, 얘가 못 따라가. 예, 그 모션 추적 기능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팬틸츠 보정이라고 있어요. 딱 누르면은 카메라 팬틸츠 보정을 해요. 회전 기능을 보정하는 기능이에요. 그 다음에 자, 여기 보면 어, 기능 굉장히 많죠. 자, 개인정보 보호 딱 누르면은 자, 이거는 뭐냐면은 카메라 끄기, 시간제 관리. 쉽게 얘기해서 내가 만약에 몇 억, 몇 시, 뭐 카메, 이거를 시간을 시간제 관리해 카메라를 끄기를 딱 누르면은 실시간 영상이든 녹화든 다 꺼져요. 자동으로 넘어가요. 이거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켜놓고 싶으면 켜기. 그 다음에 시간제, 내가 이 시간에는 모니터링이나 녹화를 끄고 싶다. 그럴 때 시간제로 관리할 수가 있어요. 자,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어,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지금. 에이아이 스마트 경고. 자, 이 카메라는 말 그대로 인공지능 카메라예요. 에이아이. 자, 근데 에이아이는 여러분 유료예요. 자, 에이아이 스마트 경고를 딱 누르면은 여기 써있죠. 사람만 감지하게 할 수도 있고, 애완동물만 감지하게 할 수도 있고, 차량만 감지하게 할 수도 있고, 물체를 이제 감지하게 할 수도 있어요. 따로따로 분석을 하게끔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구매 버튼을 딱 누르면요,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자, 구매 버튼을 이런, 이런 식으로 감지하는 거예요. 따로따로. 구매를 딱 누르면 여러분 한 달에 페이팔에서 미국 그 피지사 있죠? 카드사. 거기서 월 일 불 사십구 센트, 약 한 이천 원 정도 하죠. 그 다음에 일 년이면 좀 더 저렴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다음 버튼을 딱 누르면 이렇게 자동 월 페이팔이나 신용카드나 이렇게 결제할 수 있게 돼 있는 란이에요. 에이아이는. 그 다음에 녹화 관리. 자, 녹화 관리는 딱 눌러놓으면은 자, 이십사 시간 상시 녹화 기능도 되고, 이벤트 녹화, 움직일 때만 녹화도 되고, 그 다음에 에스디카드 용량, 용량에 대해서 나왔어요. 그러면 정기적으로 여러분들 이, 삼 개월에 한 번씩은 꼭 포맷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에스디카드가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시중에 짝퉁 에스디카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꼭 정품을 이용하셔야 돼요. 짝퉁을 이용하시면은 막 녹화도 제대로 막 안 돼 있고 버벅대고 막 녹화 영상 틀면은 막 슬로우 모션으로 돼 있고 막 그래요. 왜냐면 속도가 안 따라와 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에스디카드 용량은 삼십이 기가도 되고 육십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지원을 합니다. 에스디카드는. 그 다음에 또 뒤로 가기.
자, 여기 클라우드 스토리지 서비스라고 있어요. 자, 이것도 아까 유료라고 그랬죠? 딱 누르면은 여기에 삼십 일 동안 순환 저장, 무제한, 뭐 재생, 내가 이벤트 클라우드 스토리지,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녹화. 비싸죠? 이십사 시간은 한 달에 거의 이만 원 돈이야. 한 달에. 근데 이벤트 움직일 때만 녹화하고 싶다 그러면 한 사천 원 되겠네요, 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베이직 클라우드는 여러분 육 초간, 자, 영상 무료예요. 이건 육 초. 클라우드가 육 초만 저장되는 거야. 육 초. 딱 움직이는 걸 감지했어. 딱 육 초까지만 볼 수 있어. 예, 그거, 그거는 무료로 저희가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만약에 다음을 누르면은, 자, 여기서 이젠 결제를 딱 누르면은 여기에 페이팔이나 신용카드로 결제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뒤로 가기. 자, 여기까지 했죠. 자, on beep 설정. 여러분, 이거는 전문가용이니까 여러분 설명 안 드릴게요. 일반인분들은 헛갈리시니까. 자, on beep 설정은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카메라가 만약에 뭐 어떠한 나스라든지 어떠한 기계는 못 붙여요. 우리 자체, 자체 저희 이제 엔브이알이 나오거든요. 그 엔브이알하고 붙일 수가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올 아마 올해 안에 우리 엔브이알이 나와요, 따로. <clears throat> 그거랑 붙일 때 쓰는 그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긴 설명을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의하기는 여러분들 여기 이메일이 나와요. 이메일이 나오는데 이거 이메일 복사해서 이메일로 이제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이십사 시간 내에 가능한 신속히 답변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펌웨어 업데이트는 만약에 이게 업데이트할 파일이 저희가 펌웨어를 배포를 했어. 어떠한 버그를 막 발견을 해서, 그러면은 여기 빨간 점이 생겨요. 여기 빨간 점이. 그러면 펌웨어 업데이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펌웨어 업데이트를 만약에 했을 때 업데이트 중에는 절대 전원 빼시면 안 됩니다. 자, 망가집니다. 카메라가. 우리 윈도우 만약에 포맷하고 윈도우를 새로 깔았을 때 컴퓨터에서 갑자기 전원 딱 빼버리면요, 여러분 하드디스크가 나가요. 그리고 프로그램이 엉망돼 갖고 부품을 갈아야 돼. 자, 비싸요, 굉장히. 그러니까 이거 주의해 주세요. 펌웨어 업데이트 중간엔 전원 빼버리면 안 된다. 그렇게 해서 고장난 거는 무상 에이에스가 안 된다. 그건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기기 삭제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이사를 가서 네트워크가 바뀌었다 그랬을 때만 기기 삭제를 누르시고, 만약에 어, 좀 버벅대는 것 같아, 카메라가 오랫동안 이게 캐시가 쌓여갖고, 그럴 때는 장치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그럼 장치가 자동으로 껐다가 켜져요. 그러면서 지가 자동으로 와이파이도 잡고 막 하거든요. 그게 시간이 약 한 삼, 사 분 정도 걸리니까 한 정확히 오 분 정도 있다가 사용하시면 돼요. 자, 거기까지 지금 이렇게 설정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로보뷰의 아주 획기적인 아주 기능이 또 따로 있습니다. 자, 이 카메라들이 저희가 많이 설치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맨 밑에 여기 메시지라고 있어요. 메시지를 딱 누르면은 여기 지금 방금 전에 에이 세븐 있죠? 에이 세븐을 여기 빨간 점이 내가 확인을 안 한 거예요. 이렇게 확인 안 한 거. 자, 여기 에이 세븐을 딱 클릭을 하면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쫙 모션 감지된 부분이 쫙 사진으로 캡처가 돼 있어요. 여기는 사진을 보는 데고 여기는 영상을 보는 데예요. 이 사진의 영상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 굉장히 혁신적이죠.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딱 클릭을 하니까 여기 사진이 나와 있어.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에 영상을 틀면은 이 부분에 영상이 쫙 나오는 건데, 자, 이렇게 구분이 돼 있습니다. 날짜별, 달과 날짜별로 이렇게 감지된 부분들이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찾기가 아주 쉽게 돼 있어요. 카메라가 여러 대일 경우에는 이렇게 카메라별로 이렇게 나눠서 갖고 이름이 나오죠. 그럼 딱딱 클릭을 해갖고 내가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뭐 여기 뭐 골프장이다 딱 누르면은 내가 이제 여기에 골프장 화면들이 쫙 나오죠. 여기 영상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 차량 탐지돼 있고 사람 탐지돼 있고 차량 탐지돼 있고 있죠. 이게 에이아이예요. 이게 여기 구분이 돼 있기 때문에. 네, 차량 탐지 한번 눌러볼까요? 딱 영상을 틀어보니까 보세요. 이제 차량이 나타날 거예요. 자, 여기 차량이 나타났네요. 여기. 자, 차량이 나타났죠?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감지를 합니다. 예, 다음은 로보뷰 에이 세븐 이 모델은요, 스타라이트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어떤 기능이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여기 사진을 띄워놨어요. 사진을 띄워놨는데 완전히 그림 같죠? 자, 이쪽 주변에는 원래 깜깜해요. 아무것도 안 보여. 이쪽 원래 주변은. 원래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사람의 눈으로 봐도 여기는 이런 풀들이 안 보여요. 그냥 까만 어둠이, 어둠 속이에요. 뭐 조명이고 뭐고 없어. 근데 이쪽 끝에 조명들이 이렇게 쫙 건물들이 있죠? 이것 때문에 여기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둠 깜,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어? 풀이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이 에이 세븐으로 봤을 때는 이 불빛 때문에 이 주변이 다 환하게 보이는 거예요. 말 그대로 야간에 어디 딱 비추고 있으면은 거기에 어떠한 불빛이 있으면은 그 주변이 환하게 보여요. 칼라로. 예, 그러한 게 스타라이트 기능인데 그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아주 대단한, 대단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예, 제가 오랜 시간 지금 굉장히 이게, 이게 분량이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겨울 수도 있는데 워낙 기능이 많기 때문에 지금 다 제대로 설명이 백 퍼센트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한 팔십 퍼센트? 예, 자세하게 막 하고 싶은데 워낙 이 영상이 지금 길게 뽑다 보니까 기능이 워낙 많죠. 이 조그만 카메라, 이 손바닥, 이 작은 카메라에 그러한 기능을 다 탑재하느라고 저희가 많은 시간 개발 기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 다음에 진짜 많이 고생했어요. 개발자들이 이 카메라 한 대에 개발자 동원된 인력이 한 삼십 명 정도 되거든요. 굉장히 고생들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으니까요. 이거 출시돼 갖고 여러분들이 실내에 설치하든 실외에 설치하시든 설치하실 때 아마 최고의 만족도를 누리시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 외부에 설치하셨을 때, 자, 비 맞아도 돼요, 여러분. 그런데 전에 전편에도 계속 제가 안내를 드렸죠. 이 렌즈 부분에 비를 계속 맞으면은 이 렌즈가 산성이 있고 더럽기 때문에 렌즈가 오염이 돼요. 그럼 나중에 닦아도 안 닦여요. 그러면 비를 맞으면 한 번씩 이렇게 살짝 닦아줘야 되는데 저 위에 있는 걸 어떻게 닦아요? 그럴 때는 보호 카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이거는 지금 납품이 들어갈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씌워주는 거예요. 보호 카바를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를 따로 저희가 판매를 하니까 따로 사서요. 이렇게 해서 가려주면 비가 좀 덜 맞아요. 예, 이상으로 로보뷰 에이 세븐에 관련돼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기능 설명을 쫙 했는데요. 제가 목이 다 잠겼어요. 너무 많은 말을 해갖고 지금 너무 목이 아픈데, 어, 어쨌든 여러분들 최고의 만족도를 드리기 위해서 로보뷰는 계속적으로 지금도 쉬지 않고 혁신적으로 계속 개발하고 있어요. 자, 이 상품은 다음 달에 출시되는데 이번 추석 세고 또 신제품이 또 나와요. 그 다음에 연말에도 나오고 내년 삼월에도 나오고 내년 칠월에도 나오고 계획 스케줄표가 한 이 년치가 꽉 차 있어요. 지금 스케줄이. 저희는 남들 안 따라해요. 남들이 없는 부분을 저희는 혁신적으로 개발을 해서, 그래서 저희가 좀 힘들어요. 저희가 개발 그 자금도 많이 들고 개발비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면요, 저희는 더 새로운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